아우디가 내연기관의 재림을 선언하며 새로운 full change SUV를 공개했습니다. 현행 모델을 압도하는 세련미와 날렵함, 그리고 역동감이 느껴지는데 최신 차량다운 실내와 실용적인 공간, 합리적인 가격을 보여주네요. 출시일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내연기관인 아우디 Q5 스포트백 full change입니다. 현행 모델인 2세대 스포트백은 2020년 일반형이 페이스리프트 될 때 새롭게 추가된 모델이기에 스포트백을 기준으로 4년 만에 맞이한 full change인데요. 2025년 한국 시장 부활을 선언한 아우디이기에 쿠페형 중형 SUV의 포트폴리오를 장식할 모델이죠. 첫 번째 특징, 디자인입니다. 신형 A5와 공유하는 차세대 내연기관 플랫폼 PPC가 적용됐고 전장 4720mm, 휠베이스 2828mm의 중형 체급인데요. 현행 모델 대비 길이는 35mm, 휠베이스는 8mm 늘어났지만 반대로 측면 유리의 면적은 줄어들었기에 훨씬 날렵한 비율을 잘 보여주죠. 전면부는 기존보다 훨씬 volumic한데 현행보다 볼록하게 올라온 후드가 SUV다운 당당함을 뽐내며 그릴은 오히려 작아졌지만 더 커진 엠블럼과 입체감이 굉장한 그릴 그래픽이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헤드램프는 길쭉한 DRL 덕분에 그 넓이가 굉장히 넓어져 약간 앞트임을 한 것 같은데 DRL은 램프 상단에서 마치 눈썹처럼 빛나지만 DRL 전체가 픽셀인 형제차들과 달리 중간 부분만 픽셀식인 게 눈에 띕니다. 8종이 제공되는 DRL 그래픽은 운전자가 고를 수 있으며 마치 눈썹에 스크래치를 낸 것 같네요. 범퍼의 양 끝엔 에어커튼이 뚫려있는데 이를 감싸는 은빛 가니쉬가 아우디의 family look을 보여줍니다. A5에선 조금 too much한 크기 같았지만 여기선 아주 잘 어울리네요. 측면은 완성도가 아주 뛰어나죠. 후륜 편향 세로 배치 엔진 구조이기에 overhang이 살짝 긴 점은 아쉽지만 커다란 에어커튼부로 overhang이 짧아 보이게 한 착시를 주어 재밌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측면 유리의 면적, 정확히는 유리의 키가 줄어들어 날렵한 맛이 살았는데요. 지붕의 가장 높은 곳인 peak point도 꽤나 앞에 있어 전투기의 캐노피도 생각나고 극도로 얇은 D필러는 현행 모델보다 더 크게 누워 경쾌한 맛을 살려주죠. 이전 세대의 칼 같던 캐릭터 라인 대신 volumic한 앞 디펜더가 근육질의 맛을 내는데 깔끔한 스타일이 마음에 듭니다. 휠은 17에서 21인치가 제공되는데 SQ5의 5스포크 휠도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후면부도 깔끔한 맛이긴 하나 유리가 크게 누웠음에도 와이퍼가 달린 건 상당히 아쉽습니다.
잠시만요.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 가만히 두면 128만 원 손해. 휴대폰 전환지원금 50만 원에 인터넷 TV 48만 원, 가전렌탈 30만 원, 전화 한 통에 설치 당일 입금. 다른 곳보다 적다면 차액의 120% 보상합니다. 이사 대가들의 서비스 불만족 시 100% 환불 보장 이사. 업계 최초 365일 24시간 아정당.
아우디 엠블럼 아래 툭 튀어나온 tail lamp는 삼각형 OLED 패널들이 투입돼 이글거리는 듯한 연출부터 다양한 그래픽을 뽐내고 뒷차량이 너무 가까이 왔을 때 전체 패널이 점등되며 가까이 오지 말라 경고를 주기도 합니다.
뒷차를 위한 사각지대 경고를 삼각형 그래픽으로 표현해주기도 하죠. 기계적인 범퍼부에선 디테일을 하나로 묶는 은빛 가니쉬가 확실히 눈에 띄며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내연기관에선 머플러를 노출시키겠다는 아우디의 새 정책대로 일반형에선 사각 머플러가, 고성능 SQ5 스포트백에선 원형 쿼드 머플러가 노출됐네요. 두 번째, 실내입니다. 상하단이 눌린 steering wheel 뒤로 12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4.5인치 터치 디스플레이가 커브드식으로 연결돼 있고 11인치 조수석 디스플레이까지 첨단의 맛을 내줍니다. 요즘 차량들은 디스플레이가 엄청 커져 부담스럽다는 분들도 많은데 아우디의 경우 인포테인먼트에 블랙을 굉장히 많이 넣어 시각적 부담을 상당히 덜어 만족스럽네요. 기어 knob는 매립된 toggle식이 투입됐으며 대시보드 끝단엔 interaction light가 운전자와 상호작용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현행보다 첨단의 맛이 느껴지긴 하나 플라스틱과 high glossy가 많아져 프리미엄급에서 기대한 고급감은 부족해 아쉽네요. 가죽으로 뒤덮은 GV70의 실내 퀄리티가 더 만족스럽다 생각되는데 여러분은 어떤가요? 3존 공조가 제공되는 뒷좌석은 쿠페식임에도 헤드룸이 여유롭죠. 이 밖에 뱅앤올룹슨 3D 서라운드 시스템도 제공되며 트렁크는 기본형이 511리터, SQ5 스포트백이 470리터입니다. 2열을 접을 시 각각 1415리터와 1388리터까지 확장되네요. 세 번째, 제원입니다. 전 trim 48V mild hybrid와 7단 S트로닉 DCT가 적용됐으며 콰트로 사륜구동 역시 제공합니다. 2리터 4기통 가솔린과 디젤 모두 204마력을 발휘하며 고성능 SQ5는 3리터 V6로 367마력 56kgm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추후 도입될 2리터 4기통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295 혹은 360마력을 뽐내네요. 리터당 약 13km 수준의 연비를 예상 중이죠. 전 trim 스포츠 서스펜션이 기본이며 옵션으로 에어 서스펜션이 제공된다는 점 또한 매력적입니다. 견인력은 2.4톤 수준이죠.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올해 12월 유럽 출시이기에 국내는 내년 하반기를 예상하며 현행에서 가장 저렴한 40TDI 기준 옵션을 달고 들어와 7천 중후반 시작을 점치고 있는데요. 이 정도 가격과 상품성이라면 아우디 코리아가 부활을 땡길 수 있을지 댓글로 알려주세요.